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 부동산 소장 차기욱입니다. 저는 달서구 송현동 송현역 인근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오늘 나온 이유는 주인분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매매가격도 좋고요, 저가 인수가 또 가능한 그런 매물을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바로 전방에 보시는 방향 쪽으로 가시면 바로 서부정류장과 관문시장, 송현역 가는 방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편은 대구공업대학교와 남부교육청 학산 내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앞에 있는 도로가 사 차선 대로변인 학산로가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두 번째 위치에서 대로변과 접근성이 참 좋은 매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도상으로 설명드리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차소장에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도상에서 매물 위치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호선 송현역에서 도보 오 분밖에 걸리지 않는 초역세권 매물이 되겠고요. 사 차선 대로변에서 두 번째 위치에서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 도보 칠 분 거리 대구공업대학교가 있고요. 또 오 분 거리에 남부교육청, 이 분 거리에 달서구 선거관리위원회, 삼일병원, 중소기업 성장지원센터 등이 있어 공실 걱정은 전혀 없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근으로는 송현시장과 송현공원, 관문시장과 서부정류장 등이 있어 살기 좋은 동네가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 바로 이 매물입니다. 제가 초입부에서 인사드렸던 사 차선 대로변에서 두 번째 위치에 있습니다. 대로변과의 접근성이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도로가 동 육 미터, 북 삼 미터 이렇게 코너 자리에 있습니다. 삼 미터 자도가 있어 개방감이 또 상당히 좋습니다. 가구 구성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열세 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일 층에는 주차 열두 대, 이 층에는 원룸 한 가구와 투룸 두 가구, 쓰리룸 두 가구, 다섯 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삼 층도 동일합니다. 사 층은 투룸 한 가구와 쓰리룸 한 가구, 주인 세대 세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또 투룸과 쓰리룸만 구성되어 있어 관리 편한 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특징은 또 인수가격이 상당히 좋습니다. 일억 미만의 인수 가능한 매물이 되겠고요. 아무래도 그 이유는 대부분 전세로 놓여져 있기 때문에 여유자금이 있으신 분들이 좋은 가격에 매수하셔서 전세를 모두 월세로 전환하신다면 총 월세가 팔백만 원 이상 나오는 똘똘한 한 채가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 저 차소장 함께 하겠습니다. 맡겨주십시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주인 세대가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 거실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주인 세대가 또 상당히 넓으며 깔끔한 인테리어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정남향이라 항상 햇살이 가득한 주인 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거주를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공부상 열두 대로만 되어 있지만 자도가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자도 쪽에 두 대 주차는 가능한 만큼 일 대일 주차가 가능해 주차에 대한 스트레스는 없을 것 같습니다. 현재 공실이 없어서 방 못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연식 대비 관리 상태가 좋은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상에 도착했습니다. 우상방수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정면에 보이시는 방향이 보이는 것이 바로 대구공업대학교와 남부교육청이 되겠습니다. 반대편에 보시면 바로 저기 송현동에서 가장 큰 병원이죠. 삼일병원이 바로 앞에 위치하여 있고요. 그 뒤에 있는 작은 산이 송현공원이 되겠습니다. 참 좋은 병원이라고 보실 텐데 저기가 바로 일 호선 송현역이 되겠습니다. 송현역에서 도보 오 분밖에 걸리지 않는 초역세권 매물이 되겠습니다. 건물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 삼백육십오 점 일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백십 평입니다. 건물 연면적은 육백이십구 점 삼일 제곱미터고요. 평수로 환산하면 백구십 평이 되겠습니다. 준공일은 이천십일 년 유월 구일이고요. 총 가구 구성은 열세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원룸 두 가구, 투룸 다섯 가구, 쓰리룸 다섯 가구, 주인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소재지는 달서구 송현동 송현역 인근이 되겠습니다. 도로는 육 미터, 삼 미터 코너가 되겠고요. 주차 대수는 열두 대 가능합니다. 매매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 가격 십사억 삼천만 원이고요. 절충전입니다. 대출 현재 사억 상황하고 계시고 총 보증금은 주인세대 거주시 기준 구억 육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인수가격은 주인세대 거주시 기준 일억 이천사백만 원, 비거주시 일억 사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총 월세 이백칠십만 원 나오고 있고요. 월이자 육 퍼센트를 적용했을 때 순수익은 칠십만 원입니다. 수익률은 팔 퍼센트입니다. 오늘 매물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먼저 첫 번째로는 일 호선인 송현역에서 도보 오 분밖에 걸리지 않는 초역세권 매물이 되겠습니다. 또 사 차선 대로변에서 두 번째 위치한 만큼 대로변과의 접근성이 매우 좋은 매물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도보 칠 분 거리 이내에 대구공업대학교와 남부교육청, 달서구 선거관리위원회, 중소기업 성장지원센터와 삼일병원이 있기 때문에 공실 걱정은 전혀 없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인수가격이 또 상당히 좋습니다. 일억 미만의 인수가 가능하며 대부분 현재 전세로 놓여 있습니다. 좋은 가격에 인수하셔서 전세를 모두 월세로 전환하신다면 월수익이 팔백만 원 이상 나오는 정말 똘똘한 한 채가 될 것입니다. 주인세대 정남향에 주인세가 상당히 넓으며 깔끔한 관리 상태를 자랑하고 있는 만큼 실거주도 추천드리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매매 가격은 좋은 금액으로 주인분과 협의를 마친 상태입니다. 연락 주셔서 친절한 상담 받아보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항상 고객님의 행복을 중개하는 착한 부동산 소장 차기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